우리나라 만 65세 노인 인구는 전체 인구 중 16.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노인 인구 중 건강한 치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10명 중 3명뿐이며 나머지 7명은 치주질환을 가지고 있습니다. 치주질환이 발병해 진료를 받은 노인 인구는 많지만 치주질환 예방을 위한 교육과 진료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유디치과는 이러한 현실에 대해 문제를 인식하고 노년기 구강질환 예방 교육을 통해 구강 건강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질 수 있도록 2010년부터 어르신 구강건강 캠페인 실버스마일을 시작했습니다. 유디치과는 실버스마일을 통해 노년기 구강건강 교육과 구강검진 및 틀니 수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양로원이나 노인복지관에 유디치과 의료진이 직접 방문하여 노년기에 자주 발생하는 구강질환의 원인과 예방법, 올바른 구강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교육 후에는 유디치과 의료진이 직접 구강검진을 하고 현장에서 간단한 틀니 수리와 소독 세척까지 진행합니다. 교육과 검진이 끝난 후에도 어르신이 직접 관리하실 수 있도록 구강관리용품과 안내서를 함께 제공합니다. 유디치과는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어르신 구강건강 증진에 앞장서겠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올바른 치아관리, 유디케어 캠페인 실버스마일이 함께합니다.